이십구 절에서 사십 절까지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 절까지입니다. 번갈아가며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삼십이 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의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 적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더라. 사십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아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어, 북이스라엘과 아람과의 삼 차 전쟁에서 아합 왕은 전사합니다. 아합이 죽기 때문에 이 전쟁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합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이미 여러 경로를 통해서 예언했던 내용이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는가를 보여주고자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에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나의 노력과 애씀은 아무런 결실을 맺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무리 내가 노력하고 애쓴다 한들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됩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합니다. 우리 삶에 열매가 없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기 때문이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기 위해 힘씁니다. 어차피 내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 뜻대로 된다 하여도 결국은 그것이 내 인생의 걸림돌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어, 북이스라엘이 아람과 벌린 세 번째 전쟁을 다루고 있고, 이 세 번째 전쟁에서 아합 왕은 죽게 됩니다. 어, 지난 두 번에 걸친 전쟁과 다른 점이 있다면 일 차 전쟁과 이 차 전쟁은 아람이 자신의 욕망을 이루고자 북이스라엘에 쳐들어왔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세 번째 전쟁은 북이스라엘이 길르앗 라못을 빼앗고자 아람을 침략했다는 겁니다. 재밌는 것은 일 차 전쟁과 이 차 전쟁을 보면 전쟁을 일으켰던 아람이 패배했다는 것이고, 삼 차 전쟁은 전쟁을 일으켰던 북이스라엘이 큰 손실을 입었다는 겁니다. 공통점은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켰는데 오히려 잃기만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무엇이 인생을 패망케 하는지 그 원인을 금방 알게 됩니다. 욕심입니다. 욕심은 한두 수 앞만 보게 하지 다섯 수, 여섯 수 이렇게 멀리까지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아, 지금은 뭐 서른 넘어서부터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지만 예전에 뭐 이십 대 때까지는 아, 이렇게 장기나 바둑을 조금 두었습니다. 뭐 지금도 둘 줄 알죠. 아, 장기나 바둑은 수싸움입니다. 몇 수까지 볼 수 있느냐가 고수와 하수를 결정짓습니다. 하수는 한두 수만 보기에 눈앞에 먹을 것이 생기면 덥석덥석 먹습니다. 이게 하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에 고수는 다섯 수, 여섯 수까지 봅니다. 진짜 고수들은 열 몇 수까지 봅니다. 뭐 바둑의 고수들은 아마 수십 수까지 볼 겁니다. 어, 종로에 있는 탑골공원에 가면 그 장기를 두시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장기를 두는 곳에는 꼭 옆에서 구경하는 사람들이 있죠. 할아버지들이 있는데 훈수를 둔다고 하죠. 우리말에도 뭐 훈수 두지 마 이런 말이 있는데 그 훈수를 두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장기를 자기가 직접 둘 때보다 훈수를 할 때 더 많은 수를 본다는 겁니다. 이상하게도 훈수를 두게 되면 이게 잘 보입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장기를 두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이길까? 그 욕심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훈수를 두는 사람은 뭐 이기고자 하는 욕심이 없죠. 뭐 누가 이겨도 상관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한두 수를 더 보는 겁니다. 이처럼 욕심은 많은 수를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아, 그러면 그 훈수 둘 때의 실력이 진짜 내 실력일까요? 아, 내가 직접 장기를 둘 때 실력이 내 실력일까요? 훈수를 둘 때 실력이 내 실력입니다. 그것까지 내 실력이기 때문에 훈수를 둘 줄 아는 겁니다. 그런데 욕심이 들어가니까 자기 실력보다 더 못하게 되어버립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산상수훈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요. 마음이 청결하다라는 말은 마음에 욕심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마음이 청결하면 하나님을 보게 되는데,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 이런 걸 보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수는 사람의 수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사람은, 사람은 한두 수밖에 보지 못하게 되는데 그건 욕심 때문입니다. 그래서 욕심을 버리기 위해 애를 쓰셔야 됩니다. 욕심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는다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사망의 출발점에 항상 욕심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도 말해도 사람들은 욕심 버리지 못합니다. 좀 욕심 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많은 수를 보게 됩니다. 그게 인생이 승리하는 비결인데 사람들이 그걸 알지 못합니다. 한국 부모들만큼 자녀 교육에 욕심이 많은 사람들은 아마 드물 겁니다. 전 세계 한국 부모들만큼 자녀 교육 많은 욕심이 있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자녀 교육에 대한 욕심이 가장 많은데 자녀와의 갈등 지수는 최고로 높다는 거고, 또한 자녀들의 행복 지수는 최고로 낮다는 겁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부모들의 욕심 때문입니다. 어, 우리 아이들 어렸을 때 학교 갔다 오면 제가 가장 먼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뭐하고 놀까? 오늘 우리 뭐하고 놀까? 아, 제 인생을 뒤돌아보니까 어릴 적 부모님하고 논 기억이 하나도 없습니다. 물론 부모님이 놀아줄 여유가 없었기 때문이겠죠. 어른이 되어갈수록 지난날의 추억이, 그 어릴 때의 추억이 인생 행복에 많은 영향을 주는데 어릴 적 부모님하고 놀아본 적이 없습니다. 아합이 왜 전쟁에서 죽게 되는지 아십니까? 욕심 때문입니다. 지난 두 번째 일, 이 차 전쟁에서 아람의 벤하닷을 포로로 잡았습니다. 그때 아람의 벤하닷이 자신을 살려주면 이전에 빼앗았던 땅들을 다 돌려주고 아람의 다메섹에 아합 왕을 기념하는 거리를 만들겠다라고 아합 왕에게 약속합니다. 이 말에 아합이 넘어가서 벤하닷을 살려줍니다. 그런데 벤하닷이 약속을 지킬까요? 화장실 가기 전에는 무슨 약속 못합니까? 벤하닷이 땅을 돌려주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자 아합이 속으로 끙끙 앓습니다. 그래서 결국 아람을 쳐들어가는 거죠. 땅에 대한 그놈의 욕심 때문에 전쟁을 일으키게 되었고 결국은 죽게 됩니다.
자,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미가야 선지자가 전쟁을 하게 되면 반드시 아합 왕이 죽게 된다라고 면전에서 경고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아합은, 아합은 듣질 않습니다. 욕심을 품게 되면 다른 사람의 말이 들어오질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만 안 들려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도 들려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욕심이 무서운 겁니다. 결국 아합 왕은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과 함께 아람으로 쳐들어갑니다. 그런데 미가야 선지자의 말이 자꾸 마음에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 한켠에 두려움이 자리 잡습니다. 욕심을 품게 되면 두려움이 생깁니다. 반면에 욕심을 버리면 평안이 밀려옵니다. 두려움이 생긴 아합 왕은 그 왕의 복장을 입질 않고 일반 병사의 복장으로 갈아입고 전쟁터에 나갑니다. 아람이 분명히 아합 왕에게 집중해서 공격할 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아람의 벤하닷은 서른두 명의 군 지휘관들에게 명령합니다. 아합 왕을 찾아서 집중적으로 아합 왕을 공격하라고 말입니다. 아람의 지휘관들이 보니까 이스라엘의 왕처럼 보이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아합 왕인 줄 알고 집중해서 공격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었습니다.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자신에게 공격이 집중되는 걸 보면서 자신이 아합 왕이 아니라고 소리칩니다. 그러자 아람은 여호사밧 왕을 공격하는 것을 멈춥니다. 아합 왕은 변장을 하였기에 아무런 해도 일어나지 않을 것처럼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아무리 탁월한 방법을 고안해내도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마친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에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녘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아람의 군사들이 아무리 찾아봐도 아합 왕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때 아람의 한 병사가 무심코 이스라엘군을 향해 활을 쏩니다. 아합 왕을 겨냥해서 쏜 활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있는 쪽을 향해 생각 없이 쏜 활이었습니다. 근데 그 활이 하필이면 그 병사로 변장했던 아합 왕에게 맞는 겁니다.
더군다나 아합 왕은 병사로 변장했지만 혹시 몰라서 갑옷까지 입고 있었습니다. 뭐 병사들은 갑옷을 입을 수 없죠. 어, 갑옷이 흔치 않던 시대니까. 그런데 아람 병사가 쏜 화살이 아합의 갑옷 솔기에 맞습니다. 이 갑옷 솔기란 갑옷과 갑옷 사이를 말합니다. 통상 전투를 할 때 가장 위험한 곳이 가슴 부위죠. 가슴에 상처를 입으면 뭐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가슴 부위에 갑옷을 입는데 그 갑옷을 흉배라고 합니다. 그리고 허리 아랫부분을 보호하기 위한 갑옷이 있습니다. 흉배와 허리 아랫부분의 갑옷을 이어주는 부분이 솔기입니다. 그러니까 길이로 따진다면 배 아래에서 허리 아래 사이쯤으로 한 일, 이 센티미터쯤 약간의 그 공간이 비게 되는데, 하필이면 아람 군사가 무심코 쏜 화살이 그 변장한 아합왕을 맞췄는데 그것도 보일까 말까 한 그 갑옷 솔기 부분을 딱 맞춘 겁니다. 가슴이나 갈비뼈와 같은 중요한 부분이 아니게 설사 활을 맞는다 해도 치료만 하면 금방 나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투가 치열하다 보니까 아합왕이 탔던 병거가 전장에서 빠져나가지를 못하는 겁니다. 아합이 탄 병거가 빠져나가지 못하기에 아합은 계속 피를 흘려야만 했고 결국 해질녘까지 치료하지 못함으로 과도출혈로 죽게 됩니다. 아합이 일반 병사로 변장한 것, 그리고 병사였지만 갑옷을 입음으로 갖은 그 대비를 했지만 그러나 아합은 전사하고 맙니다. 왕의 권세를 가진 사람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신 일에 대해서는 당연할 도리가 없습니다. 자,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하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합이 전쟁터에서 죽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왕이 탔던 병거에 왕을 싣고 사마리아로 돌아옵니다. 길르앗 라못을 빼앗기 위해 출정했지만 빼앗기는커녕 송장이 되어 사마리아로 돌아온 것입니다. 사마리아에 도착한 아합의 시체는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그런데 아합은 사마리아에 장사되었지만 아합이 탔던 병거는 피로 고여 있기에 씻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의 못에서 병거를 씻는데 그때 개들이 병거에 묻은 아합의 피를 핥는 겁니다.
개들이 아합의 피를 핥게 되었다라는 것을 기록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구 절에 보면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게 되는데 그때 이 악한 행동에 대해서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왕과 관련하여 예언을 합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구 절입니다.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아합 왕이 어떻게 죽을 것인지를 말씀해주는 구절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이 악한 행동과 관련하여 아합의 피를 개들이 핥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 아합의 피를 핥기 위해 개들이 몰려왔습니다. 아합의 피가 묻은 병거를 씻은 곳을 설명하면서 성경은 재미있게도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팔 절 하반절을 보면 아합의 피를 씻은 곳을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창기란 단순히 매춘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알과 아세라 신전에서 일하는 종교적인 매춘부들을 말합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의식 중에 하나가 성전에서 매춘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창기란 바알과 아세라 신전을 섬기는 매춘부들로 아합의 죽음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긴 것과 연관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긴 아합 왕에 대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긴 죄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아무리 치밀하게 준비하고 계획을 해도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나의 뜻, 나의 생각은 아무리 치밀하게 계획을 세우고 철저하게 준비를 한다 해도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다짐했으면 합니다. 첫 번째는 욕심을 버리는 겁니다. 욕심이 심판과 저주의 출발점입니다. 욕심을 버리면 하나님의 수가 보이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반면에 욕심을 품으면 품을수록 나의 수만 보이고 하나님의 뜻은 멀어집니다. 아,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어, 한번 오랫동안 이 욕심 버리는 훈련을 했다라면 나이가 들면 하나님의 수들이 명확하게 보여집니다. 누가 예수를 믿는다 하지만 사실 욕심 버리지 않습니다. 다 자기 뜻대로 살고 자기 방식대로 삽니다. 그냥 나이가 들어도 하나님의 수가 보이질 않는 거죠.
두 번째 기억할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합 왕이 아람을 침략할 때 상황은 길르앗 라못을 빼앗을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아람은 앗수르와 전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북이스라엘이 쳐들어가도 뭐 앗수르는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북이스라엘과 연합해서 지금 이 아람을 공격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상황은 분명히 길르앗 라못을 빼앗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냥 가서 주, 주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아합은 혹시 몰라서 만에 하나 혹시 몰라서 병사로 변장하고 또 혹시 몰라 병사였지만 갑옷까지 입고 자기의 죽음을 대비했습니다. 그래 인간의 치밀한 계획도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고자 하는 인생을 어찌 인생이 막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삶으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복을 받으며 사는 길이 가장 복된 길입니다. 아, 이 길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평안히 그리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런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헛된 욕심이 우리의 눈을 멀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든다는 것 배웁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신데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복으로부터 멀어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욕심이 이 복된 삶을 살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욕심을 버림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 복된 삶을 살게 되는 비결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이루고자 하는 인생에게 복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저희 삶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